안녕하세요. 한조바디의 트레이너 김동호 한조입니다. 어, 오래간만에 시작하는 몸짱 공식인데요. 오늘은 시티드 로우 편입니다. 시티드 로우는요, 등 운동이고요. 일단은 날개뼈, 견갑골이라고 하는 이 날개뼈가 앞뒤로 움직이는 동작이에요. 근데 보통 어떨 때, 어떨 때 어, 이 시티드 로우 동작을 하냐면 광배근을 단련시킬 때 또는 그립에 따라서 승모근, 등에 있는 기둥을 박을 때 어, 사용하는 운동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조바디짐은 시티드 로우가 이 토크라인 제품으로 상당히 좋은 제품으로 있는데 보통 케이블로 long pull을 하기도 하고요. 지금 이런 식으로 플레이트 로드 제품으로 시티드 로우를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어, 이걸 할 때 필요로 하는 동작 세 가지 중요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가슴을 내밀고 척추는 중립 상태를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당길 때 팔꿈치를 뒤로 보내지만 견갑골을 확실하게 후인을 시켜주고 마지막에는 견봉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늘릴 때는 천천히 이 날개뼈, 견갑골을 천천히 펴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광배근을 위주로 한 시티드 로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꿈치가 몸에 붙어야 돼요.
네, 십오의 고정 중량이라고 써있잖아요. 네. 그러면 금바로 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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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가 정확하게 정확한 자세로 십오에서 십오가 되게 다음
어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팔꿈치가 몸에 붙었죠. 뉴트럴 그립으로 잡음으로써 팔꿈치가 몸에 붙은 상태로 로우가 들어가면 광배근의 개입이 조금 더 크고요. 그리고 제가 중요 포인트 이 세 가지를 지킨 상태로 오버그립 상태로 팔꿈치가 몸에서 멀어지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이제 타임 같은 경우는 십에서 십이, 십이 굉장히 잘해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이 말할 때 수비수 중심으로 세 번째 칸을 보고 십오를 그리고 십이 되는
자, 아마 여기서 차이점을 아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 두 번째 동작인 오버그립 로우에서는 팔이 자연스럽게 몸쪽에서 외전, 벌어지기 때문에 비교적 광배근 대비로 등 안쪽에 있는 승모근의 개입이 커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목적에 맞게 시티드 로우 동작을 진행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. 자, 정말 중요한 부분은 이거예요. 광배근은요, 우리 위팔뼈에서 끝나요.
여기에서 끝나요. 이쪽 보이셨죠? 아무튼 이쪽에서 끝나는데 여기가 몸에서 멀어지면 광배근이 늘어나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이두근구 부분이 흉추 칠 번에 가까워지게 된다면 광배근의 개입이 단축이 강해지기 때문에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을 확실하게 알고 시티드 로우를 진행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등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몸짱 공식을 보시는 유저분들께서도 시티드 로우를 하실 때 목적에 맞게 진행을 해주시고요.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이 포인트를 잘 잡아주시고 운동을 진행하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